제가 좀 주식을 해볼까요? 집을 제가 일으킬 수 있지 않겠어요?
뽑아주세요.
아니. <laughs> 달려들었어.
40 보낼게요, 40.
자, 우리 지금 위기예요. 위기 다 듣고 있냐고요? 위기라고요! 분위기를 말이야 위기로 몰고 가야 되는데 책상이 너무 핑크핑크한 데를 또 골라가지고 와가지고 말이야 여기까지. 스타벅스 씨! 주가가 바닥을 쳤다고요. 바닥을. 그게 다 뭐 때문인지 알아요? 그 얼굴 때문이야. 얼굴을 나로 바꿔요. 자, 애플 씨! 왜 13이 안 나오냐고요? 13이 안 되면 14라도 내오라고! 왜 이렇게 큰 소리를 치냐고요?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거든요. 저는 스타벅스, 애플, 코카콜라의 주주거든요. 주의 주도 몰라요. 우리 주린이들에서 내가 사심 없이 알려줄게요.
근데 좀 주식 투자를 해보시긴 하셨어요?
아니요, 주의 주도 몰라요. <laughs> 설마 제가 그냥 왔겠습니까? 저를 이사시켜 주실 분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금융 유튜버 박곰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본명이신가요?
아니요.
아, 그럼 본명이 네, 아, 박만 나머지 이름은 뭐 공개할 수가 없는 건가요?
박 씨는 맞는데요.
괜찮아, 얘기해도 어차피 안 나갈 거예요.
네요?
<laughs> 내가 궁금해서. <laughs> 저희 남편이 곰희 씨 만난다는 거 좀 친해지라 그랬어요.
네.
<laughs> 이런 분들 친해져야 된다고.
<laughs> 박동호입니다.
아, 네. <laughs> 신비주의인 줄 알았지.
<laughs> 아, 아니요.
자, 커피 한 잔 저희가 지금 대접한 거 좋은 정보 쭉쭉 털어주시고.
네. 감사합니다.
제가 부끄럽지만 정말 아는 게 없어요.
주식 경험이 전혀 없으신 거죠.
네.
완전히 기초로 가볼게요. 주식이라는 건요, 어떤 한 회사를 소유권을 잘게 쪼개가지고 서로 가지고 있는 이 자본주의를 굴러가게 하는 그런 원리고요. 그리고
자본주의 나왔어. 신블프에서. 네, 그래서요. <laughs> 아니요.
그럼 더 돌아가 볼게요.
돌아가지 마요. 돌아가지 마요.
자,
자본주의를 굴러가게 해요. 그리고요.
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요, 다은님께서 곱창 가게를 여셨어요.
네. 네.
곱창 가게 열 때 법인 하나 만들어야 되죠.
법인을 왜 만들죠?
그러면 그냥 개인 사업자로 계셔도 돼요.
아, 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어가세요.
개인 사업자로 하다가 잘 되면 법인을 만들게 돼요.
네. 법인으로 가죠.
네, 장사가 되게 잘 돼요.
네, 그죠? 네.
본점이었는데 갑자기 가맹점 10호점까지 직영점으로 확 늘려야 돼요. 그래서 수십억이 들게 됐어요.
네.
돈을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그냥 대출을 받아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요, 주식을 발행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가진 지분을 팔면서 동업자를 구하는 개념이에요.
투자 좀 해. 지분 줄게.
네, 그럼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그렇게 얘기하겠죠. 내가 10억을 투자하고 나는 지분 10%를 주세요. 그리고 또 더 커지겠죠, 점점요.
네.
또 더 커져서 또 투자자가 들어와요. 또
<laughs> 집중력이
<laughs>
<laughs> 티 많이 나? 여기 스튜디오가 잘못됐어. 이 의자부터 내가 이 의자에서 잠을 얼마나 많이 잤는지 알아요? <laughs> 그래서요.
그래서 <laughs> 더 커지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다음에는요, 주식시장이라는 곳에 내 회사가 거래될 수 있도록 등재하게 되는, 상장을 하게 되거든요.
그럴 거면 회사가 막 뭐가 돈이 좀 있어야겠네요.
그래서 어느 정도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가 상장하게 돼요.
조건이.
네. 우리나라엔 두 개의 시장이 있거든요.
네.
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이 있어요.
피다.
네. P는 좀 더 전통 산업, 그리고 닥은 좀 더 신기술에 가까운 사업들이 들어있어요.
신규, 신규.
주식이 태어날 때는요, 액면가라는 게 찍혀 있는데요.
네.
이게
액면가는 아세요, 대장님?
유명가요? <laughs> 너무 싫어? <laughs> 격 떨어져? <laughs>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한 준비물 5가지가 있다고 하던데 그게 뭐죠?
네. 우선 첫 번째는요, 증권 계좌가 필요해요.
네. 계좌, 계좌 판다, 계좌 판다.
계좌.
2번.
투자금이 필요하고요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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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끌어와, 돈.
아주 기본적인 시장에 대한 지식.
공부해, 공부, 공부.
또 뭐였죠?
4번. 컨닝하기 없기예요.
네. <laughs> 네 번째는요, 내가 살 기업을 골라놔야 되죠.
살 기업을 골라라.
네, 내가 잘 알고 잘 이용하고 아주 가까이 있는 것들부터 관심 가지셔도 좋습니다.
새우깡을 좋아하니까 농심에 투자해도 되고.
농심 상장되어 있어요.
그렇게 좋아하는 기업의 주인이 돼 보아라. 다섯 번째.
클래식 음악이 필요해요.
왜 필요하죠?
투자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명상 음악이 필요합니다.
자, 여기서 우리가 솔직해집시다. 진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명상이 되나요? 클래식 음악이 때로는 스트레스가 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. <laughs> 용산구의 신다은 씨라고. <laughs> 주식 투자금을 투자를 할 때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자동차는 재산의 몇 프로까지만 사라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예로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기는 해요.
인스.
100 빼기 나이.
네? 100 빼기 나이요?
예, 숫자 100에서 내 나이를 빼서 그 남은 것의 퍼센트만큼을 주식을 사라는 얘기가 있어요.
100에서 내 나이를 빼면 85? <laughs> 그 정도?
어릴수록 주식 비중을 더 크게 가지고 가라고.
아, 망해도 어릴 때 망해라.
그러니까 우리가
<laughs> 이게 나이서.
위험하지 않은
네, 그러니까 자기 본인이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금의 80%예요.
수입에.
예를 들어서
아, 좀 이해됐어요. 전 재산의 80%라고 생각했는데.
나도 전 재산의 80%인 줄 알았어요.
아, 그러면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. 100 빼기 나이가
네,
나이를 저 다음 달 망하나? 잠깐만.
이 사람이 말이야!
다시 정리해주세요.
100 빼기, 100 빼기 나이.
제가 오늘 고부님을 어렵게 모신 이유는 제가 그 좀 단돈 이렇게 1,000원 단위로도 할 수 있는 해외 주식 미니 스톡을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
미국이 최근에 많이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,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요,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기업 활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압도적으로 크거나 장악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을 미국 투자로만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.
이렇게
뭐야?
나야. 커피 한잔 할래요?
커피 한잔.
몇 살이야 너?
빨리 본론 얘기해. 왜 전화했어?
투자 좀 해주세요, 임 소장님. 제가 좀 주식을 해볼까요? 집을 제가 일으킬 수도 있지 않겠어요?
끊어도 돼?
아니요.
어디서 정보 주워 들었지?
아니요. 정보는 무슨 그런 거 없어요. 그리고 오빠가 친해지라고 하는 우리 고미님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
오.
자.
얼마 필요해?
<laughs> 아이씨.
얼마?
20만 원.
40 보낼게요, 40.
40이요? 보내세요. 그때 그 계좌로. 그 계좌로. 걸려들었어. 여기서 뭐 할 거예요?
저는 구글 하고 싶어요.
진심이에요?
네, 제가 구글 되게 좋아해가지고요.
나도 집에 가서 10만 원만 해볼까? 묻고 더블로 가! 올라가 뭐야? 제가 이제 투자자도 얻어놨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니스탁,
돋보기 눌러보면요, 큰 기업 순으로 나와요.
돋보기,
이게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기업들이라고 보면 돼요. 우리가 잘하는 게 너무 많죠.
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닷컴 엄청 많네요. 뭐야? 이거는 구글 같은데 왜 알파벳 C주, 알파벳 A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?
구글이 상장되어 있는 이름이 알파벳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
네?
그러니까 알파벳이라는 큰 지주회사가 있고 그 밑에 구글이 자회사 형태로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상장이 돼 있는 게 알파벳이다 보니까 구글 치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. 이런 거 한번 눌러보시겠어요?
요거 그래프 모양이요?
이게 테마별로 쭉쭉 잡아주는 것도 많이 있고요.
컨텐츠 강자 여기 넷플릭스 있어요. 월트 디즈니가 여기 있구나.
지금 월트 디즈니는 한 주에 20만 원이에요, 우리나라 돈으로요. 우리가 미국 주식 할 때 원래 달러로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잖아요. 그래가지고 보기 편하게 원화로 환산까지 해줘요. 그리고 이제 최근의 수익률도 이렇게 그림으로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보면 1년, 3년, 그리고 지금 회사의 CEO 이름이고요.
네. 밥차 택시.
네.
진짜야, 진짜.
정말 미국 주식 투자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당 내역이 여기 나오거든요.
네.
단 배당.
모르죠?
기업이 돈을 벌면요, 일부를 계속 주주들한테 배당이라는 형태로 현금으로 계속 줘요.
왜요?
떠나지 말라고. 우리 기업을 더 기다려달라고.
계속 투자를 해주라고.
돈을 이렇게 많이 벌었으니 이 돈을 느껴보세요. 떠나지 말고 <laughs> 주주로 남아주세요 하면서 계속 돈을 줘요.
그러면 지금 돈도 넣었어요. 돈도 넣고 여기서 고르면 되나요?
가장 우선에 마음이 끌리는 것부터.
전 하나 있어요. 월트 디즈니.
진짜 좋은 회사예요. 저 마블 너무 좋아요.
저는 정말 디즈니를 좋아해요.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. 에어팟 케이스 디즈니가 너무 예뻐서 지금 에어팟 사게 생겼어요. 임 소장한테 40만 원 받았으니까 10만 원 넣겠습니다.
30만 원은?
에어팟을 사도록 하겠죠. 그 정도면 살 수 있죠?
근데 제 생각에는요, 30만 원으로요, 에어팟 사지 마시고요, 애플 주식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우리가 디즈니를요, 디즈니 엘사 인형을 하나 안 사고 주식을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? 아이폰 11을 안 사고 주식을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? 10을 1년만 더 썼다면 맥북이 생겨요.
아이폰 11을 안 샀다면 맥북이 생긴다고요?
근데 그렇게 따지면 살 수 있는 게 없어요.
난 갈 수 있는 게 없네. 좋아요. 그러면 애플에 5만 원, 디즈니에 5만 원. 공평하게 넣어보겠습니다. <gasps> 넣었어! 그리고 구매해요?
여기 보면요, 예상 수수료가 125원.
125원 정도는 이룰 수 있지. 그 정도 그릇은 돼요, 제가.
네? 네. <laughs>
그럼 이제 구매를 하면 누르면 되나요?
네, 누르면 바로 매수가 돼요.
그럼 이걸 내일 열면 막 올랐는지 내려간지 보이는 건가요?
미니스탁이 아마 하루 뒤에 주문이 나갈 거예요.
그러면 내일 모레 구매하기. 헉, 주문 접수했대.
주문 접수됐어요.
오늘 밤 10시 주문 처리 예정입니다.
네.
주식 수 이게 뭐예요?
아, 5만 원어치 디즈니를 사게 되면요, 0.245.
네. 245711주. 애플 아이폰 3부터 쓴 사람이에요. 지금 여튼 12까지 쓰고 있어요. 이 정도면 사랑하는 거잖아요.
근데 그 중에 하나라도 주식을 샀었더라면. 애플이 한 주에 14만 원이거든요.
네.
폰은 150만 원이잖아요. 그걸 안 사면 10개 살 수 있거든요. 주식 10개를요. 주식 10개를 갖고 있으면요, 최근에 수익률이 이랬어요.
그럼 구매를 눌러볼게요. 이 애플의 주인이 돼보겠어요.
구매하기.
저는 장바구니에 일주일은 넣어놓고 사는 타입인데 <laughs> 이렇게 3분하게 사기란 참 정신적으로 힘이 좀 드네요. <laughs>
장바구니 기능이 오, 쇼핑백 있네요.
이게 장바구니인가? 쇼핑백 있어요. 좋네. 구매. 어?
네, 가능한 자산이 나오고요.
왜 적어졌지? 아니, 네.
5만 원 주문 들어갔고요. 125원 수수료 낸 거예요.
아, 아까 그거 내가 그건 줄 수 있다는 게 빠져가지고 지금 그러면 그걸 다 올인해볼게요.
원 단위도 다 돼요?
8, 8.
1,000원 단위만 되는구나.
지금 49,000원을 넣어보겠습니다. 왜냐면 얘도 수수료가 122원. 눌러도 되나요?
네.
진짜죠?
네.
자신 있죠?
네.
구매했다!
아, 축하드립니다. 주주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
나 애플 주주야.
어떠시죠?
사게 틀어달라니까요. <laughs> 10만 원이 무슨 말이야 도대체. 이렇게 3분 안에? 나 이게 지금 얻은 게 없는데? 내일 택배가 오는 것도 아닌데? <laughs> 제가 이렇게 오늘 계좌 개설을 처음 해봤는데요. 미니스탁의 장점은 그런 것 같아요. 좀 손쉽게 누구나 앱만 깔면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소액 투자로 할 수 있는 거. 원화로 바로바로 보기 쉽게. 그리고 이제 뭐 관련 뉴스 같은 것도 있어요. 이 회사에서 좀 뭐가 어땠는지 저땠네 뭐 이런 거. 쇼핑백이 있어요. 쇼핑백이 있어서 고민을 좀 해볼 수 있어요. 근데 단점이 있다면 실시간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일 돼서야 이게 이 가격에 내렸는지 올라갔는지 알 수 있다예요. 그러니까 이건 뭐 기도를 열심히 합시다. <laughs> 클래식을 많이 듣고 기도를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올 거예요.
제 생각엔 분명히요.
네. 네.
아이폰 13은 안 사시고 11을 1년 더 쓰시게 될 거예요. 주식을 사는 것에 그 즐거움을 느끼셨으니까요.
그건 내일 결과 보고 <laughs> 쭉 내려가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. 전화 드리려니까 전화번호 하나 적어주고 가세요. 자, 얼른 얼른. 010.
아, 밖에 비 오는 것 같은데요?
잘 넘어가시네. <laughs> 전화번호 달라고요!
제가 빨래 널어놓고 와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.